남자친구가 마음이 식었을 때 하는 행동. 남자친구가 점점 마음이 식어간다는 것을 느끼지 못하고 지나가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느낄 수 있습니다. 큰 상처를 받지 않으려면 남자친구가 점점 마음이 식어가고 있구나, 눈치만 채고 있어도 상처를 덜 받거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변화된 본인의 일상을 공유하지 않습니다. 보통 연인들은 미용실을 가면 오늘 머리한다, 운동을 하면 오늘부터 운동 시작했어, 그리고 물건 샀으면 샀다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그 사람의 일상을 공유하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태도로 회피 본능이 발동합니다. 특별하게 우울한 일이나 바쁜 일이 없는데 괜히 징징거리고 우울해하는 경우입니다. 이제 나랑은 무엇인가 같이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데이트를 하거나 무엇인가 하려고 할 때 바쁘다는 핑계로 거절하는 경우가 잦다던가 대충 약속을 잡아놓고 까먹는 경우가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대안을 마련하지도 않고 그냥 까먹기도 합니다. 적극적으로 무엇인가 하려고 하지도 않으면서 여자친구가 적극적으로 모든 계획을 다 세웠어도 그것을 어떠한 핑계를 대고 거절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일이 반복적으로 잦아진다면 마음이 식은 것이 맞습니다. 영혼 없이 돌아오는 카톡의 답변들. 나를 사랑하는 남자는 답변을 하더라도 구체적인 상황을 더해서 답장을 한다든지 나의 이야기와 연결되는 답변을 정말 정성스럽게 대답을 해줍니다. 반면 마음이 식었다면 영혼 없이 단답형으로 대답을 합니다. 이것저것 핑계대면서 점점 멀어져 갑니다. 자주 아프다거나 부모님 병원에 모셔가야 한다는 등 일이 많다, 야근이다, 친척 결혼식이다, 가족 모임이 있다 등등 많은 행사들이 잡히고 많은 스케줄이 생긴다면 나를 만나고 싶어 하지 않을 핑계들입니다. 소소하지만 확실한 방법들입니다.
보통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절대 하지 않은 일들입니다. 나를 더 많이 만나고 싶어하고 통화하고 싶어하고 모든 것을 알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마음이 식었다면 이것과 모든 것이 반대가 됩니다. 눈치코치 없이 그 사람의 변화된 모습이 보인다면 우리도 조금씩 마음을 놓는 연습을 이제부터라도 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